예, 오늘도 이 <laughs> 전심법요, 전, 전하다. 뭘 전하느냐? 심법의 요지를 전한다. 심법을 아는 요, 요지를 전한다. 뭐 이렇게도 표현되겠죠. 여기 지금 황백거사가, 아니, 황백스님이 단상에 올라가서 법상에 올라가서 설법을 하고, 그것을 그의 제자 배유거사가 정리한 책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이 배유가 황백스님을 어떻게 만나냐 하면은, 그 당시에 이 배유가 도지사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기 절에, 자기 도에 있는 어떤 절을 방문했죠. 가보니까 영정은 있는데 어, 영정의 주인공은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지 보고, 아니 여기 영정은 이렇게 다 걸려 있는데 이 영정의 주인공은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그럼 우리 같으면은 뭐 극락세에 갔겠지. 아니면 뭐 환생해 갖고 지금 또 우리와 옆에 같이 살고 있을 겁니다. 그래? 그럼 그 증거를 내놔봐라. 문제는 그 증거를 내놔봐라. 이러면 고마워. 입이 탁 막힌다. 우리가 참 그 업장, 업장, 업장소멸, 업장소멸한다고 초, 초 하룻날, 매월 그 있는 초하룻날 가서 기도를 들으면 업장소멸이 잘 된다는 소문을 듣고, 또는 저 절에 가면은 잘 된다, 이 절에 가면 잘 된다. 그리고 업장소멸을 위한 기도는 많이 했어요. 근데 많이 했으니까 뭐가 영수증이 날라와야 되잖아요. 아니면 전화가 오든가. 그래, 당신이 업장소멸한다고 해서 있겠냐, 이만큼 업장소멸 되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밖에 안 남았으니까 좀 더 기도하시오라든가, 아니면 다 업장이 소멸되었으니 이제 기도 안 해도 됩니다 하든가, 뭔가 연락이 와야 될까요? 업장 소멸하라고 전화는 오는데 업장 소멸되었다는 전화는 안 오더라. <laughs> 이런 이야기. 그래갖고 이 주지 스님이 답을 못 하고 있으니까 이제 황백 스님이 불려왔어요. 그래서 황백 스님한테 묻죠. 여기 영정은 있는데 주인공은 다 어디 있습니까? 하니까 황백 스님이 배유! 하니까, 예, 배유는 지금 어디에 있는고? 다 끊어지는 거예요. 밖에서 구하는 도가 딱 끊어져.
내 문제가 아니고 요 앞에 걸려있는 영정의 주인공이 어디 있는지를 궁금해했답니다. 그게 왜 궁금하냐 이거야. 황백 스님이 딱 지적하는 거야. 어? 네가 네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왜 남의, 남의 일에 간섭하느냐 이런. 그래서 그 관심사를 밖으로 더 나와 있던 것이 배휴. 배휴는 어디 있는가? 딱 그 한마디 안으로 싹 들어. 우리가 이 말에 매이지 말라. 말에 매이면 뭐합니까? 염소가 말뚝에 매인 염소, 끈 길이만큼만 돌 수밖에 없다. 그 주변만 돌면서 풀을 뜯어먹어요. 그러나 끈에 묶이지 않는 염소는 뭐합니까? 온 천지를 돌아다니면서 풀을 먹습니다. 말에 매인다는 것은 결국 끈에 묶인 염소와 같다. 팔공산 갓바위에 가면은 소원 하나는 들어줍니다. 어, 그래? 그래갖고 입시철 되면은 나는 모든 소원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자식 좋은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 소원 하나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고는 구에 올라와서 소원 비는 사람은 딱 그거 하나 하겠습니까? 한 가지 소원 들어준다 하니까 뭐 다른 데 와서 어떤 거사, 거사님이 와갖고 소원 빌 때 나는 사업을 하는데 내 사업이 잘 되도록 다 빈다 아닙니까? 그게 뭐야? 부처님의 가르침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일이 됩니다. 부처님은 뭡니까? 어, 네 안에 있는 것을 그, <laughs> 그 잡아내고 사용하면 된다. 참나도 내 안에 있는 거야. 내 안에 있는 걸 끄잡아내면 된대. 그 옹달샘이 있다 아닙니까? 옹달샘에 보면은 물이 솔솔솔솔 안에서 나와서 물이 바깥으로 흘러간답니다. 이게 자연의 이치인데, 어? 옹달샘에 갔다가 물을 도로 붓는다. 그건 이치가 안 되죠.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 안에서 찾으라 이거라. 중생구제, 중생구제 하는데 중생이 어디 있노 이거라. 그 네 안에 있다. 내 중생을 구하면, 어? 그래서 이 배휴, 그러니까 예, 배휴는 어디 있냐? 자기한테도 한번 자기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 장병윤, 예, 장병윤은 어디 있노? 딱 바깥으로 나가 있는, 눈이 항상 바깥으로 가 있으니까 바깥을 내다본다면. 그러나 마음의 눈을 의합니다. 그 한순간에 나를 쫙 바라보는 그거의 해광방조, 저녁 노을이 탁 집대되면은 붉은 빛같이 오히려 태양으로 쫙 비치진다. 그것을 우리가 해광방조라 그러는데 자기 안에 있다.
말에 끄달리는. 아니 스님은 뭐 그 진실함이 없다 하면서도 어떻게 진실함이 있다고 이야기하십니까? 어? 없다고 하면서도 어느 날은 없다 해놓고 왜 어느 날은 또 있다고 이야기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그, 그 여기 황백 스님이 답하기를, 니는 왜 남의 말에 있다 했다가 거기에 매달리고 없다 하면 또 거기에 매달리고, 왜 니 남의 말에 내 굳이 또 남의 말고 네 스승이 내 말에 왜 매달리 갖고 왔다리 갔다리 하노? 내가 이거 맞다 하면 어 저거 맞다 하면 또 그런 줄 알고. 부처님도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할 때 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해서 네가 받아들여야 된다. 무조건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해서 다 진리라고 받아들이면 안 된다. 어, 부처님도 이래 말했는데 그 말에 매달리지 말아요. 이 말이나 언, 언, 언어는 뭡니까? 부처님의 말씀이요. 어? 선은 뭡니까? 어? 부처님의 마음이다. 그럼 부처님의 말을 따라야 되나 부처님의 마음을 따라야 되나? 당연히 부처님 마음을 따라야 돼. 근데 니는 지금 말을 따르고 있다. 이렇게. 저도 이 가끔 가다 보면은 어, 우리 여기 가게에 찾아와서 또는 식사하다가 이제 불법에 대해서 논하게 돼요. 논하다 보면은 논쟁이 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나와 그 대화하는 사람이 내 말꼬리를 물고 늘어지는 기라. 어? 내 말꼬리를 물고 늘어진다는 것은 뭡니까? 어? 우리가 뭐 정치가 잘 되니 못 되니 계산하면서 막 정치에 대해서 열을 올릴 때 과연 정치가 잘 된지 못 된지에 대해서 열이 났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자기 자신이 일이 안 풀리고 있다 이 말 아닙니까? 지금 내가 있다 했다가 없다 했다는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내 말을 듣는 너가 지금 어? 너 자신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다. 그러니까 문제는 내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자꾸 내한테 문제를 찾으려 하지 말고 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너한테, 너가 문제라. 누가 거기서 끄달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응? 자신이 갖고 있는 아르마리로 어, 자기 문제에 지금 지가 집착하고 있을 뿐이지. 어, 내가 설사 틀리든 맞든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어, 저 여기 책에 의하면은 어떤 사람이 팔공산 가빠이 가면은 소원 하나 들어준다 하는데 어, 갑시다 하면 뭐합니까? 같이 따라가면은 왜 됩니까? 어? 걸음지고 장애가 아니고 어, 그래? 뭐 그렇다 하면은 그대는 갔다 오시오. 하고 자기가, 자기가 자기를 딱 지킬 줄 아는 사람. 우리 이게 안 된다니까. 흔들린다. 말에 끄달려 버린다. 말에 끄달리다 보면 결국은 뭡니까? 누가 익하면은 이런가, 적하면 저런가. 음. 우리가 그 선의, 선 공부할 때, 저도 이제 이 공부의 황백 스님의 그, 이 전심법요를 이렇게 읽으면서 자꾸 이제 뭔가가 느껴지는데, 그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들어보면 참나를 찾아라 이거든. 참나. 참나를 찾아야 된다. 그게 깨닫는 거다 이런. 그러니까 내 몸뚱어리와 생각과 느낌은 내가 아니다 이거라. 이거는 자아이고, 어? 참나는 그 너머에 있다. 그러니까 참나를 찾아야지. 한번 참나가 뭐냐? 어떤 행상을 딱 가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막 우리가 분리법에 맞춰갖고 설명을 하면 이렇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내 몸뚱어리와 생각 느낌과 참나, 그럼 둘이네? 둘이 된다는 건 진리가 아니잖아요. 진리 아닌 것을 진리라고 가르쳤는데 거기에 혹해갖고 아 맞아, 어? 이 몸뚱어리와 느낌과 생각은 내가 아니야. 그 너머에 진짜 내가 있어. 내를 찾아야 돼. 음, 찾는다고 찾기지나? 아니. 그러니까 그 분리법에 적용한다 해도 이거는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진리가 될 수가 없고 참 가르침이 될 수 없다. 그런데도 우리는 지금까지 몸과 이 몸덩어리, 이 몸덩어리를 끌고, 끌고 다니는 주인공이 누구인가, 그 주인공을 찾아라. 그러면 이 몸덩어리라도 생각 느낌은 내가 아니라는 이야기야. 이게 틀렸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 몸덩어리와 생각과 느낌은 내가 아니고 그 참나를 진짜 진짜 참나를 찾아야 된다. 이 말, 이 자체가 틀렸다기보다는 하나의 방편으로 사용하고 있다.
바다가 있다 아닙니까? 바다. 바다에 가면은 어, 평상시에는 그냥 잔잔하게 있는데 태풍이 온다고 뭐 이렇게 바람이 불고 할 때는 집채만한 파도가 넘실넘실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부산에서 대마도 여행을 가는데 뭐 별 생각 없이 갔더니만 막 대마도 가는 그 와중에 태풍이 오는 모양이래요. 온 파도가 울렁울렁울렁 그래갖고 속에 있는 거 다 토해냈어요. 완전 기진맥진해갖고 대마도에 도착했어요. 도착하니까 가이드가 하는 말이 뭐 대마도 오는 데는 한 시간 정도 걸렸나? 뭐 짧아요. 대마도에서 부산이 다 보일 정도니까 뭐. 정말 대마도 가본 사람은 야, 이 참 대마도를 왜 우리, 우리 걸로 안 했을까? 도대체 우리 선조들은 왜 욕심이 없었을까? 정말 욕심 없는 우리 선조가 다, 왜 그런가 뭐 대마도가 일본 본토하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하고 비교했을 때 이 대마도가 우리나라 쪽에 더 가까워요. 그래갖고 좀 뭐 세종대왕 때 그 뭐 대마도를 한번 정복한 적이 있다더군요. 그때부터 눌러 앉아갖고 우리나라의 그 대마도를 차지했더라면은 지금 뭐 독도가 저건이 웃잖아요. 그런 말도 안 나왔을 건데. 오, 무슨 이야기 하다가 <laughs> 흥분해갖고, 아, 바다. 가끔 가다가 보면 저만 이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이야기 그러지 않습니까? 무슨 이야기 하다가 어, 내가 지금까지 무슨 이야기 하다가 일로 왔네. 아, 그 이야기. 파도, 바다와 파도를 이야기하려고 하다가. 그럼 뭐, 어, 바다는 바다고 파도는 파도고 두 개입니까? 아니잖아요. 파도 그것도 역시 바다잖아요. 바다가 출렁거려 갖고 파도가 됐을 뿐이지 어찌 파도와 바다가 다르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그러면 참나와 자아가 다르다고 말할 수 있나? 한 덩어리요. 부처님은 오온을 말해요. 오온가 뭡니까? 색, 수, 상, 행, 식. 색이 뭡니까? 이 몸뚱어리. 수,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그것을 식. 응? 식이란 게 뭡니까? 팔식, 그 여래장, 기억의 덩어리. 우리가 매 순간 눈으로 보고 느끼고 안이비설신 의에 의해 갖고 생긴 것들이 다 그냥 날아가 버리는 게 아니고 식에 다 저장되어 있다. 이 식이 뭐냐 했을 때 죽었을 때 영혼이다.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수상행이 다 사라지는 한이 있더라도 식은 남아서 뭡니까? 이 상속된다. 이렇게.
저는 또 이 상속되는 시기, 우리가 업장, 업장 소멸 이렇게 했을 때 업장, 업장 소멸이 언제 되느냐? 저는 죽어서 다시 태어날 때 사람으로도 태어나고, 뭐 쥐로도 태어나고, 뱀으로도 태어나고, 호랑이로도 태어나고, 용으로도 태어나고, 아니면은 극락세계에 가고, 이게 뭡니까? 자기가 전생에 지어놓은 업의 결과물이잖아요. 인, 연, 과잖아요. 인에 연이 붙어갖고 결과를 만들어낸다. 지금의 내 모습은 뭡니까? 전생에 내가 지어놓은 업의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몸을 받음으로써 업은 다 소멸되어 버렸어요. 업 없어요, 이제. 근데 업장, 지금 내가 업장 소멸한다고 그러는데 없는 업이 어떻게 소멸됩니까? 그 내 업에 따라서 지금 몸을 받았는데 또 무슨 업이 있습니까? 업이 없다. 그럼 불교에서 지금 예수제를 이야기하더라고. 살아생전에 자기 업을 소멸한다. 그럼 나는 처음에는 뭐 이런 황당한 게 다 있노? 어? 옛날에 천주교에서 극락가는, 천당 가는 뭐 티켓을 팔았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럼 지금 불교에서 절에서도 그러면 그 티켓 파나? 그 예수제라는 게 그런 뜻인가? 그렇게도 생각은 할 수도 있죠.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해 볼 때는 전생의 업장을 녹이기 위한 예수제가 아니고, 내가 생각해 볼 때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 얼마나 많은 업을 만들었습니까? 그 업을 위해 되는 녹이고 싶다. 어떻게 녹이고? 보시를 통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업은, 업장은 소멸되지 않아요. 이만큼 업을 지었으면 왜 됩니까? 이만한 선업을 지어버리면 왜 됩니까? 조그만한 불선업은 안 보이죠. 그럼 만약에 그 굳이 업장을 소멸하려고 애쓰지 말고 선업을 이만큼 지어버려요. 그러면 다음에 죽을 때 뭘로 태어나겠습니까? 응? 선업의 결과에 의해서 태어나는 거지 조그마한 악업의 결과에 의해서 태어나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이 업은 있다. 그리고 전생의 업은 태어나면서 전부 다 대가를 지불해갖고 소멸되었다. 전생의 업의 결과가 지금 이 현재의 모습이야. 그러면 이제 내가 지금부터 업을 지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죽었다. 그러면 내가 이생에서 지은 업의 결과에 의해서 미래에 또 내가 개로 태어나든지 사람으로 태어나든지 아니면은 극락세계에 가든지 결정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지금까지 태어나서 지어놓은 업을, 악업, 그러니까 불선업을 어, 그것을 소멸하려고 애쓰지 말고, 오늘 뭐 어쩔 수 없는 거라고는. 그런 반면에 선업을 이만큼 짓는 게라 보시도 하고 뭐, 그리고 이 비유를 하자면 사과가 있다면 사과가 깨끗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과가 깨끗할 수는 없고 흠다리가 생길 수는 밖에 없다. 그렇다고 해서 흠다리가 몇 개 있다 해서 그 사과 버리나? 안 버리잖아요. 그냥 먹잖아요. 그와 같이 흠다리가 조금 있더라도 어, 사과 전체로 볼 때는 선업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자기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불선업을 설사 지었다 하더라도 그거는 그, 그대로 두고, 어? 이 우리 어르신들가 그게, 그게 좁쌀만 하도록 하려고 하면 왜 됩니까? 그 옆에다가 완, 완두콩을 하나 또 갖다 놓으면 좁쌀과 완두콩을 두 개를 또 갖다 놨을 때 완두콩이 훨씬 더 크게 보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지어놓은
다른 사람들하고 모르네요.
음, 악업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고 꼭 그 선업을 생각하시고 좋은 선업을 많이 짓기를 아, 기대합니다.
뭐하고 이야기합니까?